서울리거피부과에서는 피부의 깊이를 파악하고 있는 피부과 전문의 이인의 협진으로 고객 피부에 맞는 에너지와 정확한 파장으로 치료하고 있습니다. 전문 의료진과 상담을 통해 색소질환의 상태를 진단 및 파악하고 환자 맞춤형 시술 계획을 세워드립니다. 시술 전 클렌징으로 메이크업의 각종 잔여물을 제거한 후에 피부 상태와 색소의 종류에 따라 정확한 레이저 파장을 적용하여 시술해드립니다. 루비레이저는 멜라닌 치료에 특화된 색소치료 전문 레이저입니다. 레이저가 깊이 침투하기 때문에 깊은 색소 질환에도 효과적으로 치료 가능합니다. 피부톤 개선, 잡티, 주근깨, 문신 제거 등의 탁월한 치료 효과를 보장합니다. 엔디토닝은 엔디야그, 레이저 토닝 두 가지 모드를 통해 더욱 강력하게 색소 하나하나 레이저로 직접 조사하며 치료가 어려웠던 악성 색소까지 피부에 자극 없이 선택적으로 파괴하여 뿌리를 뽑는 레이저 시술입니다. 피부 화이트닝, 묵은 색소 개선, 피부 노화 방지, 오타모반 개선에 탁월한 효과를 보장합니다. 시도 때도 없이 붉어지는 홍조, 가렵고 따가운 수분 부족 피부에 스테로이드만 바르고 있었다면 즉시 중단하세요. 스테로이드를 장기간 사용하게 되면 피부가 얇아지고 예민해지기 때문에 안면홍조 증상이 더 악화됩니다. V빔 레이저는 짧은 시간에 고출력의 에너지가 방출되어 혈관에 선택적으로 작용하여 안면홍조 등 혈관성 질환 개선에 높은 효과를 기대할 수 있는 레이저입니다. 색소레이저 치료 후 시술 부위에 딱지가 생길 수도 있지만 자연스럽게 소실됩니다. 시술 후 최소 일에서 이 주 동안은 강한 자외선을 피해야 합니다. 외출 시 반드시 자외선 차단제를 꼼꼼히 발라주세요. 시술 부위의 경락과 같은 과도한 마사지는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서울리거피부과의 레이저 삼 대장 색소치료 통합 패키지를 만나보시고 놀라운 색소치료 결과를 경험해보세요.